다시 나오코였다.
나는 아직 바깥이 무서워. 그치만 와타나베가 써서 보내주는 주변 세계 일들은 내 마음을 아주 푸근하게 해줘. 참 이상하지. 왜 그럴까? 그래서 나는 몇 번씩 다시 읽고 레이코 씨도 나처럼 몇 번이나 읽곤 해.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 둘이서 이야기를 나눠. 미도리라는 사람의 아버님에 대해 쓴 부분이 나는 정말 좋았어. 우리는 주에 한 번 오는 너의 편지를 참으로 소중한 오락거리로 손꼽아 기다려. 미도리 씨, 정말 재미있는 분 같네. 편지를 읽고 그녀가 널 좋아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레이코 씨한테 그런 말을 했더니 당연하다고 자기도 와타나베가 좋다고 하는 거야. 생일 축하해. 너의 스무 살 생일이 행복하기를 빌게. 내 스무 살은 너무 허망하게 끝나버렸지만 너가 내 몫까지 행복하게 살아준다면 정말 기쁠 거야.
편지에는 레이코가 적은 짧은 메시지도 있었다.
잘 지내나요? 당신에게 나오코는 지구의 행복과도 같은 존재인지 모르겠지만 나에게는 그냥 삶의 서투른 여자애에 지나지 않아요. 그럭저럭 때에 맞게 둘이서 스웨터 하나를 완성했네요. 어때요? 멋지죠? 색깔하고 모양은 둘이서 정했어요. 생일 축하해요.
방학이 시작되자 와타나베는 다시 교토의 요양소로 갔다. 날이 저물면 늘 레이코가 기타를 치며 셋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가을에 왔을 때보다 나오코는 더 말이 없었다. 셋이 있으면 그녀는 거의 입을 열지 않고 소파에 앉아 방긋 웃을 뿐이었다. 그만큼 레이코 씨가 말을 많이 했다.
마음에 두지 마. 지금이 좀 그런 시기거든. 내가 말하는 것보다 두 사람 이야기 듣는 게 좋아.
레이코가 볼 일이 있다면서 어딘가로 가버리자 나오코와 와타나베는 침대 위에서 끌어안았다.
다른 사람하고는 안 잤어?
앉았어.
오늘도 기억해 줄 거지?
오래오래 기억할게. 학년이 끝나면 기숙사를 나와 강의라도 하나 찾아볼 생각이야. 기숙사 생활도 이제 지겨워지기 시작했고 아르바이트를 하면 생활비는 어찌어찌 될 거야. 그러니까 우리 둘이서 살지 않을래? 저번에도 말했듯이
고마워. 그런 말을 해줘서 정말 기뻐.
여기가 나쁘지 않은 곳이란 건 알아. 조용하고 환경도 더할 나위 없고 레이코 씨도 좋은 사람이고 그렇지만 오래 있을 곳은 아니라고 생각해. 오래 있기에는 너무 특수해. 오래 있을수록 나가기 힘들어질 거야.
나오코는 아무 말 없이 창밖으로 눈길을 던졌다. 창밖에는 눈밖에 보이지 않았다. 눈구름이 점점 더 낮게 깔리고 눈으로 덮인 대지와 하늘 사이에는 거의 틈이랄 것이 없었다. 눈이 내리다가 멈추기를 반복하는 사흘 동안 하늘은 한 번도 맑은 얼굴을 내보이지 않았다. 삼월에 올 수 있을 것 같다고 입술을 맞추며 와타나베는 말했다. 안녕 하고 나오코는 말했다. 와타나베는 도쿄로 돌아와 방을 찾아 이사를 했다. 그리고 매주 나오코에게 편지를 썼다. 그러나 우편물이라곤 고등학교 동창회 통지문뿐이었다. 와타나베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런 모임에만은 나가기 싫었다. 왜냐하면 기즈키와 와타나베는 같은 반이었다. 와타나베는 통지문을 바로 쓰레기통에 던져 넣었다. 삼월이 지난 사월, 나오코가 아닌 레이코한테 편지가 왔다. 처음에 레이코 씨는 답장이 많이 늦어 미안하다고 했다. 나오코는 답장을 쓰려고 애를 많이 썼지만 아무래도 쓸 수가 없었다. 답장이 너무 늦어지면 안 되니까 대신 써주겠다고 몇 번 말했지만 나오코는 아주 개인적인 일이니 반드시 자신이 써야 한다고 했다. 그래서 이렇게 늦어지고 말았다고 했다. 이래저래 마음고생을 시켜 미안하다고 그녀는 말했다.
당신도 요 한 달 동안 답장을 기다리느라 애가 많이 탔을 테지만 나오코에게도 한 달은 정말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어요. 이해해 줬으면 해요. 솔직히 말해 지금 그녀의 상황은 그리 바람직하지 않아요. 우리는 매일 전문의와 함께 면담을 해요. 나오코와 나와 의사 셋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녀 속에서 뒤틀린 부분을 정확히 찾아내려는 거예요. 나는 가능하다면 당신도 불러서 면담을 진행하고 싶다고 제안했고 의사도 거기에 찬성했지만 나오코가 반대했어요. 그녀의 표현을 그대로 전하면 당신을 만날 때는 깨끗한 몸으로 만나고 싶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래도 너무 걱정은 말아요. 우리 다시 웃으며 보낼 날을 기다려요. 잘 지내요.
어이, 기즈키, 너하고는 달리 난 살아가기로 마음먹었고 그것도 제대로 살기로 했거든. 너도 많이 괴로웠을 테지만 나도 괴롭기는 마찬가지야. 이게 다 너가 나오코를 남겨두고 죽어버렸기 때문이야. 그렇지만 나는 그녀를 절대로 버리지 않아. 왜냐하면 난 그녀가 좋고 그녀보다는 내가 더 강하니까. 나는 지금보다 더 강해질 거야. 그리고 성숙할 거야. 지금까지 나는 가능하다면 열일곱, 그때에 머물고 싶었어. 그러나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난 이제 십 대 소년이 아니야. 난 책임이란 것을 느껴. 기즈키, 난 이제 너랑 같이 지냈던 그때의 내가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와타나베? 왜 그렇게 여위였어? 너무 많이 한 거 아니니? 유부녀하고.
작년 십일월부터 여자랑 한 번도 자지 않았거든.
그럼 왜 그렇게 말라버렸어?
어른이 됐으니까.
정말이네. 분명히 뭔가가 조금 변한 것 같아.
지난번에 비해 어른이 되었기 때문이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니. 너 정말 최고야.
밥 먹으러 가자. 배고파.
둘은 조그만 식당에 가 배를 채웠다.
그런데 너 지금 힘이 없지?
힘을 좀 내보려 하긴 해.
그녀가 짜준 멋진 스웨터까지 입었는데도.
와타나베는 깜짝 놀라며 포도색 스웨터를 내려다보았다.
어떻게 알았어?
너 참 순진하다. 당연히 그냥 던져본 말이지.
미도리는 이후로도 이것저것 물었고 와타나베는 실없이 대답만 할 뿐이었다. 세 시 반이 되어 그녀는 이제 가야 할 것 같다고 했다. 헤어질 때 미도리는 와타나베의 코트 호주머니에 두 번 접은 리포트 용지를 찔러 넣었다. 그러고는 집에 돌아가서 읽어보라고 했다. 와타나베는 그것을 전철 안에서 읽었다.
바로 옆에 앉은 사람에게 편지를 쓰다니. 태어나서 처음 있는 일이야. 하지만 이러지 않으면 너에게 마음을 전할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렇잖아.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제대로 들어주지 않으니까. 내 말 맞지? 그거 알아? 너가 오늘 나한테 엄청 심한 짓을 했다는 거. 내 헤어스타일이 바뀐 것도 몰랐지? 나는 애써 조금씩 머리를 길러서 겨우 지난 주말에야 여자다운 스타일로 바뀌었다고. 너 눈치 못 챘지? 제법 귀엽게 되어서 오랜만에 만나 놀래주려 했는데 거들떠보지도 않다니 너무한 거 아냐? 혹시 너 내가 어떤 옷을 입었는지조차 기억 못하는 거 아냐? 나도 여자라고. 아무리 생각이 많다고는 하지만 조금은 나를 바라봐줘도 좋잖아. 그냥 그 머리 예뻐 라고 한마디만 해줬으면 그 다음에야 무슨 짓을 하든 무슨 생각을 하든 널 용서했을 텐데. 오늘 너희 집에 머물 생각으로 난 파자마까지 가지고 왔어. 그래, 내 가방 안에는 파자마와 칫솔이 들어있거든. 하, 바보 같아. 그런데 넌 자기 집으로 가자고 나에게 손짓도 해주지 않았어. 하지만 이젠 됐어. 너는 나 같은 건 아무래도 좋고 오로지 혼자이고 싶은 것 같으니까 혼자 있게 해줄게. 실컷 하고 싶은 대로 많이 많이 생각하라고. 그렇지만 나는 너에게 무조건 화만 난 건 아니야. 난 그냥 외롭고 쓸쓸한 것뿐이야. 너는 나에게 친절하게 많은 것을 주는데 나는 너에게 아무것도 줄 게 없는 것 같으니까.
주려고 하면 너는 너만의 세계에 틀어박혀 내가 똑똑 문을 두드려 보아도 눈만 한번 들어 쳐다보곤 금방 자기 세계로 돌아가 버리지. 너는 지금 내 곁에 앉아 꼴깍꼴깍 콜라를 마셔. 지금이라도 어, 헤어스타일 바뀌었네 하고 말해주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그것도 꽝이네. 만일 그 한마디만 해주었다면 이런 편지 찢어버리고 오늘 너희 집으로 가자. 맛있는 저녁 만들어줄게. 그리고 사이좋게 같이 자 라고 말했을 텐데. 그렇지만 너는 철판처럼 무신경하구나. 안녕. 다음에 강의실에서 봐도 말 걸지 말아줘.
와타나베는 역에서 미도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미도리는 받지 않았다. 강의실에서도 미도리와 대화할 수 없었다.
사월은 혼자 지내기에는 너무도 쓸쓸한 계절이다. 사월에는 주변 사람들이 모두 행복한 듯이 보였다. 다들 코트를 벗어 던지고 밝은 햇살 속에서 즐겁게 이야기를 하고 채치보를 하고 사랑을 나누었다. 그렇지만 나는 완전한 외톨이였다. 나오코도 미도리도 모두 내게서 멀어져 갔다. 그리고 지금 나에게는 안녕, 잘 지내니 라고 말해줄 상대조차 없었다. 오월 중순 레이코 씨한테 편지가 왔다. 나오코의 상태는 더욱 나빠져 다른 시설로 옮겼다는 소식이었다. 그 봄 나는 꽤 많은 편지를 썼다. 나오코에게도 레이코 씨에게도 미도리에게도 편지를 썼다.
미도리가 와타나베에게 말을 건 것은 유월 중순이 다 되어서였다. 그녀와는 벌써 두 달이나 말을 하지 않았다. 그녀는 강의가 끝나자 와타나베 옆에 앉아 잠시 턱을 괸 채 말이 없었다. 창밖에는 비가 내렸다. 장마철 특유의 바람도 없이 곧바로 줄줄 흘러내려 모든 것을 적셔버리는 비였다. 다른 학생이 모두 교실을 나가고 없는데도 미도리는 가만히 비 내리는 풍경을 바라보고만 있었다. 그리고 청재킷 주머니에서 담배를 꺼내 물고 성냥을 와타나베에게 건네주었다. 와타나베는 성냥을 그어 담배에 불을 붙여주었다. 미도리는 입술을 둥글게 오므리고 연기를 와타나베 얼굴에 천천히 뿜어냈다.
내 헤어스타일 어때?
정말 좋아.
얼마나 좋아?
온 세상 숲의 나무가 다 쓰러질 만큼 멋져.
나를 얼마나 좋아해?
온 세상 정글의 호랑이가 모두 녹아서 버터가 되어버릴 만큼 좋아.
정말 그렇게 생각해?
정말 그렇게 생각해.
나 너랑 같이 있는 게 점점 즐거워졌었어. 남자친구와 같이 있을 때보다. 그건 진짜 부자연스럽고 어색하다는 생각 안 들어? 물론 그를 좋아해. 다소 편협하고 파시스트 기질이 있긴 하지만 좋은 점도 아주 많고 처음으로 진지하게 좋아한 사람이야. 그렇지만 넌 정말 특별해, 나에게. 같이 있으면 딱 맞는 것 같은 느낌이야. 너를 믿고 좋아하고 그래서 놓아버리기 싫어. 요컨대 나도 점점 혼란스러워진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 솔직히 의논했어. 만일 너를 만난다면 자기하고는 헤어지자고.
그래서 어떻게 했어?
헤어졌어. 시원하게.
왜?
왜라니? 너 정말 머리가 이상한 거 아니야? 영어 가정법을 알고 수열을 이해하고 마르크스를 읽을 수 있으면서 어째서 이런 건 몰라. 왜 그런 걸 물어? 왜 여자한테 이런 말을 하게 만들어? 그보다 너가 더 좋기 때문이란 거 당연하잖아.
와타나베는 무슨 말이든 하려 했지만 목에 뭔가 걸린 것처럼 말이 나오지 않았다.
있지. 그런 죽상 좀 짓지 마. 슬퍼지려고 하니까. 괜찮아. 너에게는 달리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 아니까 별로 기대하는 건 없어. 그렇지만 안아주는 것 정도는 할 수 있겠지? 난 두 달 동안 정말 힘들었단 말이야.
와타나베는 미도리를 꼭 끌어안았다.
너를 정말 좋아해. 진심으로 좋아해. 다시는 놓치고 싶지 않아. 그렇지만 어쩔 수가 없어. 지금은 꼼짝도 할 수 없는 상황이야.
그 사람 일로?
와타나베는 고개를 끄덕였다.
말해줘. 그 사람과 잔 적 있어?
일 년 전에 한 번,
그러고는 만나지 못했어?
두 번 만났어. 그렇지만 하지는 않았어.
그건 왜? 그 여자, 널 안 좋아해?
내가 어떻게 말할 수 없는 일이야. 사정이 아주 복잡하거든. 여러 가지 문제가 얽히고 설킨 상태로 아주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진실이 뭔지 알 수 없게 되었어. 나도 그녀도. 그러나 그것이 인간으로서 감당해야 할 어떤 종류의 책임이라는 것만은 알아. 나는 그 책임을 내팽개칠 수 없어. 설령 그녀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해도.
나는 살아 움직이는 피가 흐르는 여자야. 그리고 난 너희 품에 안겨 널 좋아한다고 고백하고 있어. 너가 하라고 하면 나는 뭐든지 할 거야. 나 좀 골 때리기는 해도 정직하고 좋은 애고 일도 잘하고 얼굴도 꽤 예쁘고 몸매도 봐줄만하고 음식도 잘하고 아빠 유산을 신탁예금에 맡겨두었고 이거 바겐세일이란 생각 안 들어?
안 잡으면 다른 곳에 가버릴 거야.
시간이 필요해. 생각하고 정리하고 판단할 시간이 필요해. 미안하지만 지금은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어.
그렇지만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다시는 놓치기 싫은 거지?
물론 놓치고 싶지 않아.
미도리는 몸을 떼어내고 방긋 웃고는 와타나베 얼굴을 바라보았다.
좋아. 기다려줄게. 너를 믿으니까. 그렇지만 나를 잡을 때는 나만 잡아. 나를 안을 때는 나만 생각해. 내가 하는 말 알아들어?
응, 알아.
그리고 나한테 뭘 해도 괜찮지만 상처 주는 것만은 하지 마. 난 지금까지 충분히 상처받았고 더는 상처받고 싶지 않아. 행복해지고 싶어. 지금은 아무 생각 말고 그냥 안아줘. 두 달이나 참았단 말이야.
나는 미도리를 좋아했고 그녀가 내게 돌아온 것이 정말 기뻤다. 그녀와 함께라면 둘이서 잘해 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미도리는 그녀 스스로 말했듯이 생동감 넘치는 여자애이고 그 따스한 몸을 내 팔에 묻었다. 그리고 나는 나오코 또한 사랑했다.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묘하게 비틀어져 버린 사랑이기는 하지만 난 분명 나오코를 사랑했고 내 속에는 나오코를 위한 꽤 넓은 자리가 손도 대지 않은 채 보존되어 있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란 레이코 씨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는 솔직한 편지를 쓰는 것이었다. 이런 편지를 레이코 씨한테 써야 한다는 것은 내게 참으로 견디기 힘든 고통입니다. 나는 첫 줄을 적었다. 그리고 미도리와 나의 관계를 설명하고 오늘 둘 사이에 일어난 일을 이야기했다. 레이코 씨한테 답장이 온 것은 그로부터 닷새 뒤였다.
먼저 좋은 소식. 나오코는 생각보다 빨리 쾌유되고 있다고 해요. 나도 한번 전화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말투가 아주 또렷하더군요. 혹시 가까운 시일에 여기로 돌아올지도 모르겠다고 해요. 내 충고는 아주 간단해요. 당신이 미도리라는 사람에게 강하게 이끌린다면 그녀와 사랑에 빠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일 거예요. 그 사랑이 순조롭게 잘 이루어질지 아니면 잘 이루어지지 않을지는 알 수 없는 일이에요. 사랑이란 원래가 그런 거니까 사랑에 빠지면 거기에 몸을 내맡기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죠. 난 그렇게 생각해요. 나오코에게는 거기에 대해 아무 말도 마요. 만일 그녀에게 뭔가 말해야 할 상황이 되었을 때는 나와 둘이서 좋은 방책을 생각해 보도록 해요. 그러니 지금은 그 애한테 아무 말 않기로 해요. 그건 나한테 맡겨둬요. 와타나베는 지금까지 나오코에게 버팀목이 되어 주었는데 만약 그녀에게 더 이상 연인의 감정을 품지 않게 되었다 해도 나오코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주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갖 것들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요. 우리는 불완전한 세계에서 살아가는 불완전한 인간이에요. 물론 나는 당신과 나오코가 해피엔딩을 맞지 못한다면 많이 애석해요. 그러나 뭐가 옳은지 그 누가 단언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 그 누구의 눈길도 의식하지 말고 이러면 행복해질 것 같다 싶으면 그 기회를 잡고 행복해져요. 경험적으로 볼 때 그런 기회란 인생에 두 번 아니면 세 번밖에 없고 그것을 놓치면 평생 후회하게 돼요. 나는 매일 들어줄 사람도 없이 기타를 쳐요. 무척 재미없는 일이에요. 비 내리는 캄캄한 밤도 싫네요. 언젠가 다시 와타나베와 나오코가 있는 방에서 포도를 먹으며 기타를 치고 싶어요. 그럼 안녕히.
팔월, 나오코는 죽었다. 숲속에서 목을 맨 채로 죽었다. 와타나베는 나오코가 죽은 후 정처 없이 떠돌아다녔다. 와타나베는 어디랄 것도 없이 거리에서 거리로 착실히 이동했다. 한 번은 미도리에게 전화를 걸었다.
너 학교는 벌써 개강한 지 오래됐어. 어쩌려고 그래. 도대체. 벌써 삼 주나 소식불통이야. 어디서 뭘 하는 거야?
미안하지만 지금은 도쿄로 돌아갈 수 없어. 아직.
할 말은 그게 다야?
지금은 무슨 말도 할 수 없어.
미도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탁 전화를 끊었다.
나는 아무리 애를 써도 잠들지 못하는 밤이면 나오코의 이런저런 모습을 떠올렸다. 떠올리지 않을 수 없었다. 내 속에는 나오코의 추억이 너무도 많이 쌓여 조그만 틈이라도 보이면 그것을 비집고 하나하나 가까트로 튀어나오려 했다. 분출하는 기억들을 도저히 억누를 수 없었다. 나는 그녀가 비 오는 날 아침에 노란 비옷을 입고 새장을 청소하고 모이봉지를 나르는 전경을 떠올렸다. 반쯤 무너진 생일 케이크와 그날 밤 나의 셔츠를 적셨던 나오코의 눈물 감촉을 떠올렸다. 그날 밤도 비가 내렸다. 겨울에 그녀는 캐멀색 오버코트를 입고 내 곁을 걸었다. 그리고 맑고 투명한 눈으로 늘 내 눈을 들여다보았다. 나는 이제 무력하고 갈 곳도 없었다. 슬픔이 깊은 어둠이 되어 나를 감쌌다. 그런 때 나는 혼자 울었다. 우는 것이 아니라 눈물이 마치 땀처럼 저절로 뚝뚝 떨어졌다. 기즈키가 죽었을 때 나는 그 죽음에서 한 가지를 배웠다. 그리고 체념하듯 몸에 익혔다. 또는 체념했다고 믿었다. 그건 바로 이런 것이다. 죽음은 삶의 대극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잠겨 있다. 그것은 분명 진실이었다. 우리는 살면서 죽음을 키워가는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배워야 할 진리의 일부에 지나지 않았다. 나오코의 죽음이 나에게 그 사실을 가르쳐 주었다. 어떤 진리로도 사랑하는 것을 잃은 슬픔을 치유할 수는 없다. 어떤 진리도, 어떤 성실함도, 어떤 강인함도, 어떤 상냥함도 그 슬픔을 치유할 수 없다. 우리는 그 슬픔을 다 슬퍼한 다음 거기에서 뭔가를 배우는 것뿐이고, 그렇게 배운 무엇도 또다시 다가올 예기치 못한 슬픔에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 어이, 기즈키, 너 마침내 나오코를 손에 넣은 거야. 아무렴 뭐, 원래 너의 여자였으니까. 결국 그곳이 그녀가 가야 할 장소였던 거야. 어쩌면 그래도 이 세상에서, 이 산자의 세상에서 나는 나오코에 대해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 그리고 나는 나오코와 둘이서 어떻게든 새로운 삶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했어. 하지만 괜찮아, 기즈키. 나오코를 너한테 돌려줄게. 나오코는 너를 선택한 거야. 그녀의 마음처럼 어두운 숲의 안쪽에서 나오코는 목을 맸어. 기즈키, 넌 옛날에 내 일부를 죽은 자의 세계로 끌어들였어. 지금 나오코가 나의 일부를 죽은 자의 세계로 끌고 갔어. 가끔은 내가 마치 박물관 관리인이 된 듯한 기분이야. 누구 하나 찾아오지 않는 휑한 박물관 말이야. 나는 나 자신을 위해 그곳을 관리하는 거야.
레이코한테서 와타나베는 여러 이야기를 들었다. 증상이 호전되어 퇴원하기 전 잠깐 요양소에 들렸고 아주 활기가 넘쳐 보였다고 했다.
그 애는 처음부터 모든 것을 결정해 둔 거야. 그래서 활기에 넘치고 방긋방긋 웃고 건강해 보였던 거야. 아마도 모든 것을 결정하고 마음이 편안해진 거지. 그러고는 방 안의 물건들을 정리하고 필요 없는 건 정원의 드럼통에 넣고 태웠어. 일기장을 대신하던 노트라든지 편지라든지 그런 것을 모두, 와타나베의 편지까지도. 난 좀 이상해서 왜 그걸 다 태우느냐고 물었지. 그 애 지금까지 자기가 보낸 편지를 정말 소중하게 간직하면서 자주 읽곤 했거든. 모든 것을 처리하고 지금부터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라고 해서.
난 그렇구나 하고 아주 간단히 납득해버렸어. 앞뒤가 잘 맞아떨어지잖아. 나름대로 이 애도 활기를 되찾고 행복해지면 좋겠다고 생각했지. 그날 나오코는 정말로 귀엽고 생기 넘쳤어. 와타나베에게 보여주고 싶을 만큼. 그 다음 매번 그랬듯 와인을 마시며 기타를 치고 놀았어. 비틀즈의 노르웨이 숲이라든지 미셸이라든지. 그렇게 즐겁다가 문득 눈물을 흘리며 안아달라고 했어. 나오코가 이렇게 더운데 안아서 어떡하자는 거냐고 했더니 이게 마지막이라고 해서 안아줬어. 몸을 목욕수건으로 감아 땀에 젖지 않게 하고서, 그리고 안정을 찾은 듯이 보여서 땀을 닦아주고 잠옷을 입히고는 재웠어. 금방 깊은 잠에 빠져들었어. 혹은 잠든 척을 한지도 몰라. 어느 쪽이든 얼마나 예쁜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상처를 받지 않은 열서너 살짜리 소녀 같은 얼굴이었어. 그렇게 표정을 확인하고 나도 잠을 청한 거야. 마음 놓고. 아침에 눈을 떠보니 그 애가 없었어. 손전등도 없었지. 손전등을 들고 나갔다는 건 아직 어두웠을 때 나갔다는 거잖아. 그 애 자기 손으로 로프까지 준비해서 가져왔었어. 와타나베, 나오코의 죽음에 대해 어떤 아픔을 느낀다면 그 아픔을 남은 인생 동안 계속 느끼도록 해. 그리고 만약 배울 게 있다면 거기서 뭔가를 배우도록 하고, 하지만 그와 별개로 미도리와 둘이서 행복을 찾도록 해. 와타나베의 아픔은 미도리하고는 아무 관계도 없잖아. 그 사람한테 더 상처를 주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말 거야. 그러니 괴롭겠지만 더 강해져. 더 성장해서 어른이 되는 거야. 나는 너에게 이 말을 해주려고 그곳을 팔 년 만에 나와 일부러 여기까지 왔어. 먼 여정을 관 같은 기차를 타고 말이야.
와타나베는 미도리에게 전화를 걸었다.
너와 꼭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할 이야기가 너무나도 많아. 꼭 해야 할 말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 세상에서 너 말고 내가 바라는 건 아무것도 없어. 너를 만나 이야기하고 싶어. 모든 것을 너와 둘이서 처음부터 시작하고 싶어.
미도리는 오래도록 수화기 저편에서 침묵을 지켰다. 마치 온 세상에 가느다란 빗줄기가 온 세상의 잔디밭 위에 내리는 듯한 그런 침묵이 이어졌다. 와타나베는 그동안 창에 이마를 대고 눈을 감았다. 이윽고 미도리가 입을 열었다.
너 지금 어디야?
그녀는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수화기를 든 채 고개를 들고 공중전화 부스 주변을 둘러보았다. 나는 지금 어디에 있지? 그러나 거기가 어디인지 알 수 없었다. 짐작조차 가지 않았다. 내 눈에 비치는 것은 어디인지 모를 곳을 향해 그저 걸어가는 무수한 사람들의 모습뿐이었다. 나는 어느 곳도 아닌 장소의 한가운데에서 애타게 미도리를 불렀다.